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아멘.
저는 오늘 누가복음 15장 20절 이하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내게로 오라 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 증거하고자 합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내게로 오라. 오늘 본문에 보니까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었지요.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재산을 나눠달라고 요구를 합니다. 누가복음 15장 12절 말씀에 보니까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누어 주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버지는 이 둘째 아들의 요구대로 살림을 각각 큰아들과 둘째 아들에게 나누어 주었는데, 문제는 이 둘째 아들이 며칠 후에 아버지께 받은 그 모든 유산을 가지고 먼 나라로 떠나버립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허랑방탕하게 모든 재산을 낭비하고 말지요. 돈도 다 떨어졌는데 급기야 그 땅에 머물고 있었던 그곳에 흉년까지 들었어요. 그래서 둘째 아들은 매우 힘든 삶을 살게 되지요. 그래서 이 둘째 아들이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남의 집으로 종살이 하게 되었습니다. 아들의 삶과 그 종의 삶은 천지 차이겠죠. 종의 삶은 비참했어요. 성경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배가 너무 고파서 돼지에게 주는 쥐엄 열매를 좀 얻어먹고자 했지만 그것조차 얻을 수 없는 가련한 삶이 되고 말았어요. 힘들고 어려운 삶 가운데 낭망하고 있을 때 이 둘째 아들은 번뜩 생각나는 것이 있었습니다. 아버지의 집이 생각났어요. 내가 아버지의 집에 있을 때 둘째로 살아가면서 행복하게 살았지 않겠는가. 또 가만히 보니까 자기 집에도 종들이 있었는데 그들은 나보다 지금 더 행복하게 살고 있지 않은가. 그래서 살아남기 위한 마지막 방법이지요. 염치 없지만 아버지께로 돌아가기로 결심합니다.
오늘 누가복음 15장 17절부터 20절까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여러분, 이 둘째 아들의 마음이 혹시 읽혀지십니까? 이런 마음이었을 거예요. 아버지께서 나를 받아주시지 않으면 어떡하지? 집에 갔는데 쫓겨나면 어떡하지? 이런 마음이 가득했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염치불구하고 사정하기 위해서 가는 거죠. 아버지, 나를 아들로 받지 마시고 품꾼으로라도 나를 좀 받아주세요. 그래야 내가 살겠습니다. 이 마음이었을 거예요. 집에 도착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아버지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재산을 낭비하여 손해를 입혔으니까 내쫓으실 것입니까? 죄값을 치르게 하실 것입니까? 물론 화는 나겠지만 그렇게 하지는 않으시겠죠. 아들이 죄를 지었더라도 아버지는 아들을 품는 거예요. 누가복음 15장 20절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여러분, 이게 아버지이지요. 오늘 저는 이 돌아온 탕자 이야기를 지금 나누고 있는데, 보통은 이 아들이 회개하고 아버지에게로 돌아갔다라는 초점으로 우리가 성경을 자주 읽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은 아버지의 입장이 되어서 한번 성경을 봤으면 좋겠어요. 아버지의 관점에서 지금 아버지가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아버지가 어떤 반응을 합니까? 측은히 여깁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아들을 측은히 여깁니다. 불쌍하게 여기는 거예요. 못된 자식이라고 여기지 아니하고 불쌍하게 보이는 거예요. 이 아버지의 반응입니다. 두 번째는요, 아버지가 아들에게 달려갑니다. 한번 따라 하실 거예요. 아버지가 아들에게 달려갔습니다. 달려갈 이유가 있나요, 여러분? 아버지가 아들에게 달려갑니다. 여기서 달려갔다라는 말은 헬라어로 τρέχω라는 단어인데, τρέχω 많이 들어보셨죠? τρέχω. 경주할 때 빙글빙글 도는 그것을 우리는 뭐라고 해요? 트랙이라고 하잖아요. 트랙. 그러니까 달려가는 것이 경주하듯이 아들을 향해서 달려갔다라는 거예요.
세 번째는요, 아들의 목을 안고 입을 맞춥니다. 멀리 보내버려야 될 아들인데 몰래 보내지 아니하고 끌어안습니다. 그리고 입을 맞춥니다. 나는 여전히 너를 사랑한다 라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리고 종들에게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 아들이 돌아왔노라 선포하고 좋은 옷으로 갈아입히라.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진 송아지를 잡으라. 아들이 돌아왔으니 우리가 먹고 즐기자. 여러분, 이게 아버지의 반응이었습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에 이 아버지의 반응 어떤 반응입니까? 굉장히 기분이 좋은 반응이지요. 이 아버지의 반응을 종합해서 한번 아버지가 평소에 둘째 아들이 아직 돌아오지 않았을 때 어떻게 살았을까를 한번 생각해 보면 이랬을 것 같아요. 먼 나라에 살면서 아버지의 목소리는 그 아들의 귀에 들리지는 않았겠지만 이 아버지는 아들아 돌아오라 라고 한없이 그 마음으로 외치고 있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 아버지의 외침이 저 여러분의 귀에도 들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 외침이 들리십니까? 이 외침이 들려야 우리가 사는 인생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들을 기다리면서 아들아 돌아오라, 언제 돌아올 것이냐 라고 외치고 있는 이 아버지처럼 첫 번째로 나눌 말씀이 하나님 아버지를 떠나 세상에서 방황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도 내게로 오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한번 따라 하실까요? 예수님도 내게로 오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음성이 저와 여러분들의 귀에 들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예수님 언제 말씀하셨나요? 언제 내게 돌아오라고 말씀하셨나요? 성경은 계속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돌아오라라고 말씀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첫 번째로 구약시대에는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이사야 55장 7절입니다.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야훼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이사야는 이렇게 선포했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된다라고 말씀하셨다라고 선포했습니다. 요엘서 2장 12절 13절도 이렇게 말합니다. 야훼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야훼께로 돌아올지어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 야훼께로 돌아올지어다.
구약시대에는 선지자를 통해서 계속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께로 돌아와야 되지 않겠느냐, 내게로 돌아오라 라고 말씀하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요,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시대, 신약시대에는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셨어요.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6장 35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내게 와라. 내게 오면 너희가 주리지 아니할 것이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7장 37절 이하의 말씀에도 명절 끝날 곧 큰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어떻게 하라고요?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라고 말씀하신 줄로 믿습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내게로 와서 마시라. 예수님의 음성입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이 이 땅에 안 계실 때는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성령님을 통해서 말씀하셨어요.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성령님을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6장 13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여? 성령님께서 오시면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신다라는 거예요. 성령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신다는 겁니까? 진리 가운데로 오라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신다는 거죠. 요한계시록 22장 17절에도 이렇게 말합니다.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그랬어요. 성령께서 말씀하시기를 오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님 앞에 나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 이 땅에서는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네 번째로 하나님으로부터 권위를 위임받은 교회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교회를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초대교회 때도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베드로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도행전 2장 38절 이하의 말씀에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사도 베드로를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우리에게 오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바울을 통해서도 말씀하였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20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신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한다라고 했어요. 예수님을 대신해서 하나님의 권위를 위임받은 교회를 통해서, 사도들을 통해서 주께로 나아와야 된다라고 지금도 말씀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또한 각종 성경 기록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히브리서 기자는 13장 12절 이하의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 피로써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그런즉 우리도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육신의 귀에는 들리지 않더라도 우리 영혼의 귀에, 우리 마음의 귀에 들려오는 주님의 목소리, 내게로 오라 라고 하신 그 목소리를 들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 음성이 들리십니까? 오늘 그 음성을 들을 때 복된 인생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음성을 듣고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두 번째로 예수님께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 나아가면 우리가 돌아온 아들과 같이 복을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예수님께 나아가면 복을 받습니다. 첫 번째로 영원히 잘 되는 복을 받습니다. 구원의 은혜가 임하는 거예요. 누가복음 19장 8절 이하의 말씀에 함께 읽겠습니다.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아멘. 삭개오가 예수님 앞에 나아갔더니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 영원히 잘되는 복을 누리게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에는 강도가 예수님 옆에서 십자가 처형을 당하고 있지요. 누가복음 23장 42절 이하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심지어 강도라 할지라도 예수님 앞에 나아가면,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무엇을 받습니까? 구원을 받는 역사가 임한다라는 거예요. 영원히 잘되는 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우리는 예수님 앞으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게로 오라 라고 하신 그 음성을 듣고 그 음성에 순종하여서 예수님 앞에 나아가면 영원히 잘되는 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복을 받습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복을 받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범사가 잘 되는 복 예수님 앞에 나아가면 받게 된 줄로 믿습니다. 갈라디아에서는 율법의 저주가 끊어지고 아브라함의 복으로 채움받는다 그랬어요. 갈라디아서 3장 13절 이하의 말씀 함께 읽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율법의 저주가 끊어지고 아브라함의 복으로 채움받아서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아브라함의 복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생명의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 강건한 복을 받는데 예수님께 나아가면 더러운 귀신이 떠나가는 역사가 일어나요. 마가복음 1장 25절 이하의 말씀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오는지라. 악한 원수에게 잡혀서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나아가면 더러운 귀신이 떠나가고 강건한 삶을 누리게 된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앞에 나아가면 어떤 병이라도 예수님께서 고쳐주신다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14장 34절 이하의 말씀 함께 읽습니다. 그들이 건너가 게네사렛 땅에 이르니 그곳 사람들이 예수이신 줄을 알고 그 근방에 두루 통지하여 모든 병든 자를 예수께 데리고 와서 다만 예수의 옷자락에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나음을 얻으니라. 아멘. 질병 가운데 있는 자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예수님 앞에 나아갈 때 고침받는 놀라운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실제로 12해 혈루증을 앓았던 여인이 예수님 앞에 나아갔어요. 그래서 주님의 옷자락을 믿음으로 붙잡았습니다. 그랬더니 깨끗함을 얻게 되었습니다. 누가복음 8장 43절 이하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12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중에 아무에게도 고침을 받지 못하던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의 옷가에 손을 대니 혈루증이 즉시 그쳤더라. 아멘. 오늘 이런 놀라운 역사가 주님 앞에 나오시는 저 여러분들 삶 가운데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내게로 오라 말씀하시는 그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 앞에 나아가면 우리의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본문 말씀의 둘째 아들은 아버지께 죄를 지었어요. 그래서 감히 아버지 앞에 설 수 없는 입장이었지만, 그러나 염치불구하고 아버지께로 돌아갔을 때 회복의 은혜를 누렸습니다. 마찬가지로 사람이 범죄하여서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절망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나의 죄를 대속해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나아가면 마태복음 11장 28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신 것 같이 예수님 안에서 구원과 쉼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제가 권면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셋째로 예수님께 나아가자. 우리 함께 믿음으로 고백하겠습니다. 예수님께 나아가자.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셨잖아요. 질병으로 고통받는 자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치료하리라 말씀하셨어요. 가난한 자도 내게 오라. 내가 너를 부요하게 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슬픈 자도 내게 오라. 내가 너희에게 성령의 기쁨을 주리라 말씀하셨어요. 마음이 괴로운 자가 있느냐? 내게 오라. 그러면 내가 그 마음을 만져주리라. 죄에 빠져있는 자 모두 다 내게 오라. 내가 너희를 구원하고 영원한 생명을 주리라 말씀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 55장 1절 말씀에 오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히브리서 10장 22절도 이렇게 말씀했는데 함께 믿음으로 읽겠습니다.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아멘. 따라하겠습니다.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말씀을 마칩니다. 오늘 우리 모두 내게로 오라 말씀하시는 그 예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음성이 들리면 지체 없이 믿음으로 둘째 아들과 같이 예수님 앞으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 나아가면 우리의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며 강건한 복을 누리게 될 것이고 생명을 얻되 풍성히 얻는 승리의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귀한 복을 받아 누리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음성이 들려지기를 원합니다. 지금도 내게로 오라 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예수님 앞에 나아가 주의 복을 받고 회복되고 치료받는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님 앞에 나아가오니 하나님 우리를 만나주시고 주님의 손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